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6장 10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게 기도하라는 말씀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아멘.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는 십계명의 구조와 비슷합니다. 하나님께서 자기 나라, 자기 백성으로 택한 이스라엘을 다스리기 위해서 주신 십계명은 그 나라 백성들이 반드시 지켜야만 기본 질서가 유지되는 계명으로 앞부분 1계명부터 4계명까지는 사람이 하나님께 대하여 지켜야 할 계명이고, 뒷부분 5계명부터 10계명까지는 사람에 대하여 지켜야 할 계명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의 구조도 앞부분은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구해야 하는 기도이고, 뒷부분은 자신과 이웃, 즉 사람과의 관계에서 구해야 하는 기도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하고 우리의 입을 열어 기도를 시작할 때 그 안에는 많은 의미가 함축되어 있습니다. 우리 아버지 하나님께서 단순히 하늘에 계신다는 의미가 아닙니다. 단순히 하늘에 계신 분이라고 생각한다면 하나님과 나와 우리 사이에는 거리감이 느껴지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은 나와 우리에게서 가장 가까이 계신다 말씀하셨습니다. 멀리 계신 것처럼 느껴진다는 것은 하나님이 하늘에만 계신다고 생각하기 때문일 것입니다. 그래서 많은 성도들이 죽어서 천국 가야 하나님을 만날 수 있다 생각한다는 것입니다. 구약에서 하나님을 하늘에 계신 아버지라 부른 사람이 네 사람이 나옵니다.
첫 번째는 에스라가 성전이 무너지고 이스라엘이 바벨론 포로로 잡혀간 이유에 대해서 말씀을 전할 때에 우리 조상들이 하늘에 계신 하나님을 노엽게 하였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다윗이 이방 나라들이 연합하여 예수 그리스도와 그의 나라를 대적할 것에 대해서 말씀할 때 하늘에 계신 하나님이 웃으신다 말씀했습니다. 또 예레미야가 예배와 기도를 드릴 때 우리의 마음과 손을 아울러 하늘에 계신 하나님께 들자 말씀할 때 하늘에 계신 하나님을 말씀한 일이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네 번째, 다니엘이 느부갓네살이 꾼 꿈을 해석하기 위해서 친구들에게 기도를 부탁할 때 하늘에 계신 하나님이 이 은밀한 일에 대해서 불쌍히 여겨달라고 기도를 부탁했고, 그 기도가 응답되었을 때 하늘에 계신 하나님을 찬송했다 했고, 꿈을 해석할 때 느부갓네살 왕에게 오직 은밀한 것을 나타내실 이는 하늘에 계신 하나님이시라 말씀했다는 것입니다. 반면 신약에서는 오직 예수님만이 하늘에 계신 아버지라 불렀다는 것입니다. 마태복음에서 15번, 마가복음에서 1번, 총 16번에 걸쳐 예수님은 하나님을 하늘에 계신 아버지라 부르셨습니다. 하나님이 하늘에 계신다는 것은 다 지켜보고 계신다는 의미가 있습니다. 지켜보신다는 것은 살펴보신다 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시편 기자가 그 의미를 가장 잘 표현하고 있습니다. 여호와는 너를 지키시는 이시라. 여호와께서 너의 오른쪽에서 너의 그늘이 되시나니 낮에 해가 너를 상하게 하지 아니하며 밤의 달도 너를 해치지 아니하시리로다. 여호와께서 너를 지켜 모든 환난을 면하게 하시며 또 네 영혼을 지키시리로다. 여호와께서 너의 출입을 지금부터 영원까지 지키시리라 말씀했습니다. 하나님께서 하늘에 계셔야만 하는 분명한 이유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하늘이 아닌 땅에 계신다면 하나님께서 창조한 온 우주 만물을 다스리는 데에 있어서 많은 장애물이 생길 것입니다. 산 아래서 보는 세상과 산 위에서 보는 세상이 다르듯 하나님께서 하늘에서 지켜보셔야만 하는 분명한 이유가 있더라는 겁니다. 낮에 해가 상하게 하지 못하게 하고 밤에 달이 해치지 못하게 하기 위해서 위에 계신다는 겁니다. 모든 환난을 면하게 하시고 우리의 영혼을 지키시기 위하여 하나님이 하늘에 계신다는 것입니다. 이사야 선지자는 하나님께서 다음과 같이 말씀하셨다 우리에게 말씀을 전합니다. 네가 물 가운데로 지날 때 내가 너와 함께할 것이라. 강을 건널 때 물이 너를 침몰하지 못할 것이며 네가 불 가운데로 지날 때 타지도 아니할 것이요 불꽃이 너를 사르지도 못하리라 말씀하셨다 전합니다. 다윗은 그가 거하시는 곳에서 세상 모든 고민을 굽어 살피시도다. 그는 그들 모두의 마음을 지으시며 그들이 하는 일을 굽어 살피시는 이시다 라고 하나님에 대해서 말씀했습니다. 또한 여호와께서 너를 실족하지 아니하게 하시며 너를 지키시는 이가 졸지도 아니하시리로다. 이스라엘을 지키시는 이는 졸지도 아니하시고 주무시지도 아니하신다 말씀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지키시고 보호하시는 분이십니다. 이 진리를 알면 하나님이 주시는 진정한 평안을 누릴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 진리를 모르면 광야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매사가 불안하고 매사가 마음에 들지 않아서 원망하고 불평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하고 기도하라고 우리에게 기도를 가르쳐 주신 겁니다. 예수님은 우리가 하나님의 보살피심에 대한 믿음과 확신을 가지고 기도하고 또 하나님의 이름을 부를 때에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도록 그 이름에 합당한 기도를 하라고 가르치신 다음에 또한 우리에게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시기를 기도하라 가르쳐 주신 겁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시기를 기도하라는 것은 죽어서 천국 가게 해달라고 기도하라는 의미가 아닙니다. 이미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자녀로 거듭난 성도들은 하나님의 나라를 기업으로 상속받을 상속자로 하나님께서 이미 택정하셨기 때문에 반드시 천국에 가게 될 것입니다. 문제는 지금입니다. 지금 우리는 천국에서 살고 있는 것이 아니라 악한 자가 다스리시는 세상에서 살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장차 천국에서 살게 될 우리가 지금 여기서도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가 된 백성으로서 구별된 삶을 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에게는 구별된 삶을 살 만한 힘과 능력이 없다는 것입니다. 그 사실을 증명하는 것이 인류의 역사입니다. 인류의 역사에는 수많은 나라가 있었고 수많은 왕들이 있었고 수많은 백성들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지금까지 범죄하지 않은 나라가 한 나라도 없었고 왕이 없었고 백성이 없었다는 것입니다. 다윗은 어리석은 자는 그의 마음에 이르기를 하나님이 없다 하는도다. 그들은 부패하고 그 행실이 가증하니 선을 행하는 자가 없도다. 여호와께서 하늘에서 인생을 굽어 살피사 지각이 있어 하나님을 찾는 자가 있는가 보려 하신즉 다 치우쳐 함께 더러운 자가 되고 선을 행하는 자가 없으니 하나도 없다 말씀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구별된 백성으로 살라고 하나님께서 친히 계명과 규례와 법도를 주셨지만 그들은 지키지 않았고 결국은 멸망을 당했습니다. 오늘을 살고 있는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의 기록된 말씀을 주셔서 말씀을 읽고 듣고 지키며 살아야 하는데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며 유혹의 욕심을 따라 썩어져가는 구습을 쫓는 옛사람을 벗어버리지 못한 채 살고 있다는 것입니다.
마땅히 거듭난 하나님의 자녀로서 심령이 새롭게 되어 하나님을 따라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으로 살아야 하는데 그러지 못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알지만 그것을 행할 힘이 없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는 힘으로도 되지 아니하며 능력으로도 되지 아니하고 오직 나의 영으로 된다 말씀하신 겁니다. 예수님께서 하나님께 우리를 다스려 달라고 기도하라고 가르쳐 주신 이유가 바로 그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게 해달라는 것은 하나님께서 나를 다스려 달라고 기도하라는 뜻입니다. 하나님께서 내 영과 혼과 육체는 물론 나에게 속하고 나와 관련된 모든 것을 다스려 주셔야 내가 비로소 구별된 삶을 살 수 있다는 것입니다. 사실 하나님의 다스림이 없이는, 하나님의 영으로 다스림을 받지 않고는 구별된 삶을 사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구별된 성도의 삶은 내 힘과 내 능력과 내 노력으로 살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부분적으로 구별된 삶을 다소간 살 수 있다고 생각할지 모르겠지만 그것은 태평양에 물 한 방울 떨어뜨리는 것에 불과합니다. 구별된 삶을 몰라서 못 사는 것이 아니라 알면서도 그것을 행할 힘과 능력이 없어서 못 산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의 백성으로 구별된 삶을 살기 위해서는 반드시 하나님의 다스리심이 있어야 하고 성령님의 다스리심이 있어야 합니다. 이것을 누구보다 잘 아시는 예수님께서 하나님께 다스려 달라고, 성령님께 다스려 달라고 기도부터 하라고 가르쳐 주신 것입니다. 기도도 성령님의 다스리심이 없이 기도한다면 우리는 중언부언하는 기도를 하게 될 것이고 자기 정욕을 쫓아 잘못 구하는 기도를 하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다스리심은 하나님의 간섭이 아닙니다.
다스림은 하나님께서 잘 하도록 우리를 돕는 것이고, 간섭은 마귀가 우리가 해야 될 것들에 대해서 사사건건 시비를 걸어 못하게 하는 것입니다. 다스리심과 간섭을 구별하지 못하고 이해하지 못하면 하나님과의 관계가 많은 불편함이 생깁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구별된 삶을 살지 못하게 됩니다. 이스라엘 1대 왕이었던 사울과 2대 왕이었던 다윗의 차이점은 아주 간단한 데서 구별할 수 있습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사울은 끊임없이 자기가 왕이니까 왕인 내 마음대로 이스라엘을 다스리겠다는 것이고, 다윗은 끊임없이 하나님만이 이스라엘의 진정한 왕이시니 이스라엘의 왕이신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뜻대로 이스라엘을 다스려 달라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사울의 뒤를 따르는 자들인지 아니면 다윗의 뒤를 따르는 자들인지 확인해 보아야 합니다. 대부분 성도들이 사울의 뒤를 따르고 있을 겁니다. 하나님께서 만왕의 왕이신 것을 말하면서도 끊임없이 자기가 왕이 되어 자기 마음대로 살고 싶어 하고 있습니다. 예배도, 기도도, 사역도, 봉사도 다 자기 마음대로 하고 싶어 합니다. 그러니까 매사 사울처럼 불안하고 두려운 것입니다. 다윗이 평생의 태평 성대를 누리던 것은 하나님만이 왕이심을 선포하고 하나님께 다스려 달라고 끊임없이 기도했기 때문입니다. 다윗은 하나님을 향하여 왕이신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주를 높이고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이다. 내가 날마다 주를 송축하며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이다 고백하며 찬양하기를 쉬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다윗은 자신의 삶에서 한순간도 하나님께서 왕 되심을 의심하거나 잊은 적이 없습니다.
다윗은 사람들의 기준으로 본다면 진짜 별 볼 일 없는 사람입니다. 왕이 될 만한 그런 사람이 아닙니다. 사무엘이 다윗의 형들을 보는 순간 여호와의 기름 부으실 자가 과연 주 앞에 있다 말할 때에 하나님께서 사무엘에게 그의 용모와 키를 보지 말라 말씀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내가 보는 것은 사람과 같지 아니하니 사람은 외모를 보거니와 나 여호와는 중심을 보느니라 말씀하셨습니다. 왜 하나님께서 굳이 이런 말씀들을 하셨을까? 그 이유는 사람들이 말하는 방식으로 따지면 다윗은 절대로 이스라엘 왕이 될 수가 없습니다. 다윗은 그만큼 핸디캡을 많이 가지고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윗이 형들을 다 제끼고 왕이 될 수 있었던 것은 하나님을 유일한 왕으로 섬겼기 때문입니다. 다윗은 여호와 하나님이 왕 되심을 자기 영과 혼과 육체는 물론 뼛속까지 인정했습니다. 그러니까 다윗은 나는 주의 것이오니 나를 구원하소서, 내가 주의 법도들만 찾았도다 말씀합니다. 다윗은 물이 바다를 덮음같이 여호와 하나님의 다스리심으로 자신의 삶을 가득 채운 것입니다. 바울은 비슷한 고백을 합니다. 내가 살아도 주를 위해 살고 죽어도 주를 위해 죽나니 그러므로 사나 죽으나 나는 주의 것이로다 고백함으로써 자신은 물론 모든 성도들의 삶이 하나님의 온전한 다스림 가운데 있어야 함을 말씀합니다. 예수님께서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라 말씀하셨을 때 자기를 부인하라는 말씀은 단순히 자기를 부인한 데서 끝나지 말고 하나님의 다스리심을 받는 데까지 나아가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자기 십자가를 지라는 것은 하나님의 다스리심을 그만큼 철저하게 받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십자가는 내가 지고 싶어서 내 마음대로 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나를 다스리심에 복종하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신 것은 하나님의 다스리심을 따른 것입니다. 다윗과 같이 하나님을 왕으로 인정하고 하나님을 섬기며 살아야 하는데 우리는 여전히 사울과 같이 자기가 자기 왕이 되겠다고 고집하고 스스로 자신을 다스리겠다고 고집하며 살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 우리의 삶의 결과가 어떻게 될 것인지를 너무도 잘 알고 있었던 이사야는 이렇게 기도합니다. 주여, 이제 우리를 굽어 살피소서. 주님의 높고 거룩한 보좌에서 우리를 내려다 보옵소서. 옛적 우리를 불같이 사랑하시던 주님의 뜨거운 열정과 강한 능력은 어디에 있습니까? 옛적 주께서 우리에게 베푸시던 그 크신 사랑과 자비는 이제 우리에게서 그쳤습니다. 그러나 주여, 주께서는 우리의 아버지이십니다. 우리의 조상 아브라함은 우리를 모르고 야곱은 우리를 인정하지 않는다 해도 오직 주님은 우리의 아버지이시고 오랜 옛적부터 주님의 이름은 우리의 구속자이십니다. 주여, 어찌하여 주님께서는 우리로 주님의 길에서 떠나게 하셔서 이토록 방황하게 하십니까? 어찌하여 우리의 마음을 굳게 하셔서 주님을 경외하지 않게 하십니까? 이제는 제발 주님의 종들을 굽어 살피시고 주님의 유산인 이 지파들을 생각하셔서라도 돌아와 주옵소서. 주님의 백성들이 잠시 동안 주님의 성소를 차지하였지만 이제는 우리의 대적들이 주님의 성소를 짓밟고 있습니다. 지금 우리는 주님께서 아주 오랫동안 우리를 다스리지 않았던 자들처럼 되어 버렸습니다. 그래서 주님의 이름으로 불려지지도 못하는 자들처럼 되어 버렸습니다. 기도합니다. 이제 우리는 주님의 다스림 밖에는 우리에게 희망이 없음을 깨닫고 우리는 무엇보다도 주님의 나라가 임하시도록, 주님의 다스리심이 우리에게 임하시도록, 성령님의 다스리심이 우리에게 임하도록 우리는 눈물을 흘리며 하나님 앞에 부르짖어 기도해야 할 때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 우리가 기도해야 되는 것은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다스리심을 기도해야 합니다. 이사야의 기도를 하나님께 우리는 아뢰어 기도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영원한 왕으로 우리를 다스려 주시도록 기도하고 또 기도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온전히 다스리실 때까지 수십 번, 수백 번, 수천 번 기도하고 또 기도해야 합니다. 그것만이 우리의 유일한 희망입니다. 하나님의 다스리심이 없는 하나님의 나라가 있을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다스리심을 받지 않는 자가 악한 자이고 그 악한 자들이 가는 곳이 지옥입니다. 하나님의 다스리심을 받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 되어 왕이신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고 왕이신 하나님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